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 우리 이 시간에는 기독교 강요 13장입니다. 이제 2권 13장까지 나왔는데 우리 2권 13장 1절에서 4절 우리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본성의 참 본질을 취하셨음이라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장은 한 번에 이제 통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용은 사실 앞의 내용에 대한 연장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2장에서 특별히 다뤘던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에 대한 부분, 그 인성에 대한 반박에 대해서 또 반박하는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좀 빠르게 이 내용들을 살펴보고 우리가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점을 좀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참 사람이신 것을 우리는 분명히 해야 된다라고 좀 칼빈 여기서 설명하는데, 그 이유는 신성에 대해서는 이미 1권 13장에서 좀 자세히 한번 다뤘기 때문에 인성에 대해서만 좀 더 설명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을 해요. 사실 또 그리고 인성에 대한 반박이 계속해서 있기 때문이거든요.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보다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는 데 대해서 수많은 반박이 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 직후부터 좀 시작된 내용인데, 마르키온이라는 사람과 마르키온의 가르침들을 따르는 자들, 이들이 좀 계속해서 칼빈 시대까지도 있었어요. 근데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은 85년, 주 85년 부터 그년에 그때쯤 등장해서 160년도까지 있었다고 이제 보통 보거든요. 근데 그 마르키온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 그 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인성을 좀 부인합니다. 우리 이 부분을 좀 읽어보시면 582페이지 다섯 번째 줄, 사실 그리스도의 인성의 순전함, 이 부분부터 우리 한 네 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실 그리스도의 인성의 순전함은 오래전에 이미 마니교도들과 마르키온주의자들이 부인한 바 있었다. 마르키온주의자들은 그리스도의 몸이 그저 그렇게 보였을 뿐이라고 상상했고, 마니교도들은 그리스도께서 천상적인 육체를 부여받으셨다고 꿈꾸었다.
네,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따져보면 마니교는 사실 완전 극단적인 좀 이단으로 보셔도 되고, 그래서 지금으로 따지면 뭐 환상주의 뭐 이런 쪽으로 좀 더 그거보다 더 심한 친구들이지만, 친구들? 그런 사람들이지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사실 마르키온이 주의자들을 봤을 때는 인간적인 측면으로 보면 되게 좋은 취지로 이런 가르침이 시작됐어요. 왜냐하면 마르키온이 이런 가르침을 주는 배경에 뭐가 있냐면 헬라 철학이 좀 배경이 있거든요. 헬라 철학이 이 당시에 예수님 기원전부터 기원 후에 막 활발하게 일어나잖아요. 고대 그리스 철학이. 근데 이제 그 철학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가 우리 인간의 기원들을 막 쫓아간다고요. 그것도 쫓아가고 또 하나는 이 신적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들이 주된 이런 이 논쟁의 대상, 이런 고민의 대상이었어요. 그 중에 하나 작용된 게 인간에 대해서 살펴볼 때 인간의 이런 영적, 인간을 이분법적으로 나눠가지고 영적인 요소와 육체적 요소를 나누는데 육체적인 것을 되게 저급한 것으로 취급했습니다. 그러니까 고귀한 건 우리 안에 있는 중심이고 육체에 있는 거는 저급한 거야 라는 가르침들이 그 당시에 이제 팽배했다고요. 그런 가르침의 맥락에서 이 마르키온이라는 사람이 와, 이거 예수님이 인성으로 오셨다? 그럼 예수님에게 저급한 것이 있다는 거야? 라는 식의 이런 생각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변호하고자 한 내용에서 출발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막 설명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지경까지 이르러 버린 거죠. 근데 그거는 우리가 저번 시간 본문에서 읽었듯이 예수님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것마다 그건 미혹의 영에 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귀의 작전이란 걸, 마귀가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가로막는 하나의 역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어찌됐든 그런 배경하에 나온 내용이에요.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변호를 필요로 하지 예수님은 사람의 변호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신성은, 예수님의 모든 것들은 예수님의 충만한 힘이 그 자체로 충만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그것은 말씀이 계시하는 이상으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인간의 말로 아무리 말한들 인간의 이성의 한계가 있어가지고 반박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예, 그것을 우린 분명히 알아야 돼요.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변호로 하는 좋은 취지도 사실 마귀가 사용하는 광명한 천사의 모습이다 라는 것들을 우린 좀 볼 수 있죠. 어찌됐든 마르키온이 그런 것들을 가르쳤고, 그러다 보니까 마르키온 주의자들이 그럴싸하니까 이거 가지고 막 이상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반박들을 이제 내 선생님이 말한 거랑 성경의 가르침이랑 충돌이 일어난 건데, 그 당시에 충돌이 일어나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예수님의 신성 인성에 대한 정립이 계속해서 막 치열하게 싸움을 걸쳐서 그런 이단들이 규정되고 정립될 시기인데, 그러다 보니까 성경의 가르침을 자기 선생님에 대한 가르침의 반박으로 인식해서 그거에 대한 반박을 또 만들어내고 그거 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막 하면서 교회 안에 이 잘못된 가르침들이 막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교회의 의무 중에 하나는 잘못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배격하는 것, 잘못됐다고 설명해 주는 것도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시련들이 계속해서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이 칼빈 시대에도 다시 한번 이 마르키온 주의자들이 득세했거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시간을 할애해서 가르칠 필요가 있었다라고 우린 좀 이해하시면 돼요. 예, 우리 사실 우리 시대랑은 좀 있는데 이건 좀 마무리 때 좀 생각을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여기서 말하는 바는 그겁니다. 우리 넘어가셔서 583페이지 첫 번째 줄부터 여섯 번째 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미 성경에서 너무 명백하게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그렇기 때문에부터 한번 이 문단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기 때문에 주님 자신은 그냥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만족하지 않고 흔히 자기 자신을 가리켜 인자라 부르시며 그리하여 자신이 정말로 인간의 씨에서 난 사람이심을 더욱 분명하게 표현하신 것이다. 성령께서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하시고 또한 매우 진지하고도 간결하게 이러한 명백한 사실을 선언하셨으니 감히 속임수를 써서 그 사실을 더럽힐 정도로 뻔뻔한 자들이 있을 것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는가.
네, 상상이나 했겠는가라고 하는 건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비꼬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느냐, 이거 잘못된 거 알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교회를 좀 지키고자 하는 이런 가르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우리 계속 에베소서를 통해서도 보는 것처럼 이게 사실 바울의 가르침이죠. 사도들의 가르침이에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합니다. 빌립보서에도 말하는 그 내용이잖아요. 우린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요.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해요. 교회를 세우는 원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마귀도 압니다. 마귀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그래서 뭐 하냐면 계속해서 훼방을 놓는 작전으로 이 사역으로 무엇을 하냐면 왜곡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계속 심어넣죠. 그러니까 우리 오전 우리 주일 에베소서 말씀에 본 것처럼 이 세상이 거짓으로 가득 찼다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 거짓 중에 사실 가장 극악한 것은요, 이 세상이 거짓을 향해 간다는 것보다 더 심각한 것은 이 세상에 계속해서 마귀의 역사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거짓된 것들을 계속 심어놓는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사람들의 이런 이 부패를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방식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예수님이 납득하지 않게 되다 보니까 사실 따져보면 그거거든요. 하나님이 계시해 준 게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납득하고자 하는 그 측면에서 자꾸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설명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건 사실 우리 감사하게 이 시대에는 명백히 알아야 되죠. 성령의 은혜 구해야 될 영역이에요. 근데 그 영역조차 우리가 내가 이해해버리겠다 라고 시도를 해버리니까 이게 잘못된 인간의 부패를 드러내고 있는 그 장면을 덮어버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런 마귀가 사용하는 오히려 통로가 돼버린다는 것을 우린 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내용들이 1절에서 좀 설명되고 있고요. 사실 내용은 많이 있지만 이 583페이지 마지막 문단도 좀 읽겠습니다. 이거는 예, 우리 조금 앞에서 언급하고 지나간 것도 이 문제와 관련이 있다. 이게 2권 13장 3절에서 언급했던 내용을 좀 여기서 말하고 있어요. 곧 바울이 분명하게 선포하듯이, 여기부터 네 줄만 좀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곧 바울이 분명하게 선포하듯이 세상의 죄가 우리의 육체 안에서 속해져야 했다는 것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그리스도께 부여하신 것은 무엇이든 우리와 관련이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우리의 머리시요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기 때문이다.
네, 이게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에 대한 중요성을 좀 설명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육체로 오신 것은 우리 측면에서 너무 중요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시지 않으면 우리의 대속은 완성될 수가 없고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해요. 그리스도인의 삶을 영위하는 것은요, 그리스도가 이미 그 길을 닦아놓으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들을 부인하게 되는 것들이 지금 그것들을 묵상하고 바라보고 우리는 그 지식을 더욱더 사모해야 되는데 그걸 아예 애초에 딱 막아버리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육체로 온 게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쓸데없는 사색으로 가게 하는 것이죠. 성경에 이미 말하고 있지 않은 내용들. 그게 지금 교회 역사 가운데 분명히 있다라는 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반박을 합니다. 우리 반박인데 우리 584페이지 우리 세 번째 줄 마르키온에 대한 설명이 좀 나옵니다. 마르키온이 어떻게 주장을 했는지 세 번째 줄 오른쪽 마르키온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르키온은 그리스도께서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는 바울의 말씀을 근거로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이 아니라 유령을 입으신 것이라고 상상한다. 그러나 그는 거기서 바울의 의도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는 것이다. 바울은 거기서 그리스도께서 어떤 류의 몸을 취하셨는지를 가르치고자 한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는 그리스도께서 그의 신성을 밝히 드러내실 수 있었고 또한 그것이 정당했지만 스스로 낮고 천한 사람으로서 자신을 드러내셨음을 말하고자 한 것이다.
네, 지금 사실 빌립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으로 오신 것이 우리 측면에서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그것들을 성령의 조명을 구해야 될 내용이 이것이 얼마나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담겨 있는지를 우리가 구해야 될 측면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적용될 때, 성령의 조명으로 조명될 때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딴 데 사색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그냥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 표현 가운데 사람의 모양으로라는 표현을 썼다고 지금 마르키온은 자기가 생각했던 그 주장, 예수님은 그 오셨을 때 그냥 가연설, 그래서 가짜로 오신 거고 이런 어떤 그 주장이 있는데 그 가르침의 뒷받침으로 성경을 이런 식으로 써버리는 거죠. 근데 이건 성경 전체 다른 성경을 몇 군데만 봐도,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이라든지 몇 군데 보거든요. 몇 군데만 봐도 말도 안 되는 주장인 것이 그냥 드러납니다. 근데 이 한 구절만 가지고 막 주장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해서 뭐라고 하는 게 3절에 좀 나타나요. 3절 보시면은 2절은 그래서 그거 가지고 수많은 오류들이 좀 양산되고 있는 것을 좀 볼 수 있고요. 그거에 대한 반박입니다. 탁월한 반박이 있어요. 성경을 보면 절대로 이것이 마르키온 주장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그냥 설명하는 게 2절입니다. 우린 뭐 읽으셔도 좀 유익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런 부류를 칼빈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 3절에 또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동정녀 탄생에 대한 반론이 있었어요. 그 반론이 뭐냐면 이 여인으로만 탄생한 것이 아니다 라고 좀 말했습니다. 그 이유가 어떠했든지 간에 그 사람들도 뭐 했냐면 성경을 자꾸 근거로 말했어요. 그 성경 어떤 근거를 들었냐면 아브라함의 자손을 말할 때 이제 두 번째 줄에 이렇게 말하죠. 자손이 씨라는 표현을 썼는데 씨라는 것이 있다면 남자에게로 있는 씨니까 이거는 아니지 않냐 라는, 이거 동정녀 탄생이 아니다 라는 그런 어떤 동정녀 탄생을 부인하고자 하는 뒷받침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여기서 좀 다루는 게 칼빈이 이런 말을 해요. 그런 증언들을 풍유로 얽어맨다 라고 말하는데, 제가 읽다가 이 부분이 좀 저는 걸렸어가지고, 왜냐하면 풍유라고 보기보단 직접적인 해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있는 그대로 씨라고 했으니까 그 씨 아니야? 씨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렇지 않잖아. 동정녀 탄생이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에게서 난 거잖아 라는 것들을 지금 이 동정녀 탄생을 부인한 자들이 주장한 거거든요. 그럼 그건 사실 직접적으로 성경을 해석한 거지, 풍유는 비유적으로 은유적으로 설명했다 이런 건데, 은유가 우리 아니지 않나 해서 제가 좀 이걸 왜 이렇게 설명했는지 찾아보니까 지금 칼빈이 말하고자 하는 건 이거예요. 본문의 본래의 맥락과 의도를 왜곡하고 비틀린 해석을 다 이런 식으로 지금 설명합니다. 본문을 의도적으로 왜곡하고 비틀어버리는 것. 본문에 말하는 메시지가 분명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할 때도 성경에 말하는 거는 이제 이거에 대한 탁월한 설명은 3절만 잘 읽으시면 잘 설명돼 있어요. 근데 이제 칼빈이 말하는 건 자기 멋대로 본문을 비틀어 다른 의미로 입히는 것을 지금 이렇게 너희 알레고리적으로 풍유로 지금 얽어서 니들이 원하는 주장하고자, 마치 신천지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 주장하고자 하는 거 한 구절 딱 거쳤으면 그 구절만 계속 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잘못된 방식으로 말하고 있는데, 진짜 이거는 악한 의도, 악한 이렇게 도구로 쓰임받는 것인 것을 좀 여기서 좀 설명하는 게 3절입니다. 예, 그런 맥락으로 3절을 좀 읽으시면 되고요. 예, 4절은 이제 또 다른 하나의 반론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죄 없으심에 대한 반론들에 대한 반박이 나와요. 예수님이 죄 없는 거 정말 맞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죄가 없는데? 예, 이게 그러면 남자를 알지 못해도 죄 없는 거야? 그럼 남자의 씨에는 죄성이 있다는 거야? 뭐? 이런 식의 막 생각들, 사색들을 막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가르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가르침들을 사람에게 안 받아들여지는 부분을 계속 이 당시에 반박들 막 이거 뭔데? 뭔데? 이렇게 물어갔어요. 이런 것들이 있었고, 그것들이 있을 때마다 교회는 그거 아니야. 성경적으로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라는 시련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이 대목이 뭘 말하는지. 제가 왜 이렇게 마무리하냐면요, 우린 이런 고민 지금 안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좀 생각할 게 좀 나오는데요. 여기서 설명하는 건 죄 없는 건 성령의 역사라고 좀 잘 탁월하게 설명합니다. 이건 좀 읽고 이제 마무리할게요. 우리 590페이지 두 번째 문단, 그러므로 우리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확실한 사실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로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확실한 사실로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곧 성령이 그리스도의 순결하심을 말씀하실 때에는 언제나 그의 참된 인성을 두고 하는 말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순결하시다는 말은 구태여 할 필요조차 없는 말이기 때문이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반박에 대해서 딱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하는 게 1, 2, 3, 4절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근데 이렇게 다루고 지나가는 이유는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지금 이런 고민을 안 해요. 지금 이 말씀을 드릴 때 제가 이런 반박을 쭉 읽으면서 든 생각이었는데 좋은 측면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고민을 안 한다는 게. 이 시대는 생각을 너무 안 하는 시대가 됐거든요. 특별히 지금 시대가 급격하게 바뀌면서 스마트폰 시대가 되면서 우리 젊은 좀 더 스마트폰에 익숙한 시대는 더 생각을 안 하죠. 우리 인생의 선배들이 말하는 거잖아요. 진짜 이 시대 생각 안 한다. 좀만 있으면 바로 그냥 여가의 시간 있으면 SNS에 올인하고 이 생각 자체를 안 해요. 생각하는 것들을 안 하고 싶어 하죠. 근데 이게 신앙에도 너무나 치명적으로 작용돼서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들을 우린 전적으로 추구하고 묵상하고 생각해야 되는데 신자들도 이런 생각을 안 해버려요. 생각을 안 하니까 이 생각이 있을 때 사실 우리 인간의 부패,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우리 부패가 분명 이걸 거부하거든요. 지금 이 모든 반박들이 사실 그 부패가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우린 볼 수 있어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가르침들을 따르기 싫어하는, 계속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그러니까 생각할 때도 내가 원하는 것들만 생각하는 거죠. 어렵고 복잡한 건 생각 안 해버려요. 근데 사실은 생각하다 보면은 어렵고 복잡한 거에 부딪히면 이런 사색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때마다 교회는 올바른 것을 향해 이런 시련들이 있었던 건데 우린 생각조차 우선 안 하니까 이게 우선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우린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사도신경을 공부하면서 좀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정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원하는가 우린 살펴야 된다는 거죠. 분명하게 성경의 가르침을 우리는 배워야 되고 그걸 생각하고 묵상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가르침들을 내가 정말 따르기 원하는가, 받아들일 수 있는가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구하거든요. 내 안에 정말 그것을 따르기 싫어하는 본성이 있구나. 정말 하나님의 가르침들이 싫어하는 그런 것들이 있구나. 명확해도 싫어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살필 수 있는 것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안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이런 논박을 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성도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들인데 분명 하나님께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 말씀은 영영히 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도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들이야 라고 말했다고요. 그럼 우리 하나님 말씀을 계속 생각해야 되고 주야로 묵상해야 되는데 이 일에 있어서 너무나 지금 공격을 받는 시대에 살고 있구나 라는 걸 생각함으로 말씀을 묵상하는데 힘을 쏟는 것이 우리 가운데 먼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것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 이 반박을 보면서 생각한 두 번째는 좀 전 중간중간 말했지만 마귀는 정말 너무나 부지런하다. 마귀는 계속해서 성경에 분명 권고한 대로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 라고 말한 것처럼 마귀는 계속해서 역사하고 있다는 거죠. 거짓된 이 세상 가운데 특별히 그리스도에 대한 거짓을 계속해서 심어놓고 있다는 것을 우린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을 마귀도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믿지 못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을 통해 가지고 잘못된 사색을 하고 그것들을 체계적으로 그럴싸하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죠. 그걸 교회는 분명하게 진단해야 돼요. 그런 가르침들을 분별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생각을 해야 그런 가르침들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는데 웃긴 게 교회 내에서 잘못된 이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이 이 세상에도 지금 남아있거든요. 이런 마르키온주의자, 마니교도들이 말한 것들이 잘못된 정보들이 이 세상의 정보의 홍수시대에 막 놓아져 있어요. 근데 이 정보들을 누가 더 많이 접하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접하기보다 하나님을 안 믿고자 하는 자들이 더 쉽게 접해요. 그래서 그걸 교회 안에서 만약 말을 해버려요. 그럼 교회 안에서 이런 고민들을 안 했던 사람들은 그것도 그런 건가? 그럴싸하게 말했기 때문에 그런 특히나 체계적으로 돼 있는 그런 가르침들은 배격하지 않으면 체계적으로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 은연중에 들어와 버릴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공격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잘못된 진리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들이 체계적으로 지금 이 세상에는 심어져 있습니다. 올바른 길에 대한 왜곡된 시선들이, 뒤틀린 내용들이요, 너무나 가득 차 있어요, 이 세상에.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길들을 성경 안에서 발견하고 그게 어떻게 역사 가운데 지켜졌는지를 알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유익이라는 것을 이런 장면을 통해서 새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봤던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믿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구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그런 모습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관련된 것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 가운데 우리가 모습이 발견되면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라고 하면서 나의 믿음을 점검하는 통로가 돼야 되는데, 아니 생각을 안 하던가 믿기 쉬운 것만 딱 생각하면 그런 기도조차 안 하죠. 그래놓고 뭘 통해서, 칼빈이 앞에서 표현한 것처럼 뭘 통해서 나의 믿음을 확신시킵니까? 그리스도 아는 지식을 내가 추구하고 그것이 실제가 되는데 믿음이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뭐 이런 봉사했다, 하나님을 위해서 뭐 선교했다, 하나님을 위해서 뭐 했다 라는 것을 통해서 내 믿음을 자꾸 확증받는 거예요. 그건 믿음의 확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나의 종교 생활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은 그리스도를 추구하는가, 하나님을 추구하는가, 이것이 실제로 계속 나에게 다가오고 이것을 위해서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가, 이것에서 내가 믿음을 사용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정확히 세워놨을 때 우리는 분명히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성령의 조명과 성령의 깨닫게 하심을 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특별히 이 부분에서 다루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이자 주 되신 분으로 우리가 분명히 인식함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로 분명하게 모시고 살아가는 이 은혜, 그 은혜의 방법이 이런 것들에 대한 분명한 고민, 묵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이해하셔서 우리 모든 예배자에게 이것을 분명하게 바라보고 구하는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